네, 안녕하세요. 오월 삼십일 오후 방송입니다. 현재 저는 형제해안로에 나와 있고요. 형제해안로에서 바라보고 있는 산방산이 어, 운해가 쫙 껴서 상당히 보기 좋은 모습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고요. 바다는 약간 거칩니다. 거친 가운데 바람은 살살 불고 있고 비는 이제 그쳤습니다. 이런 와중에 형제섬도 역시 이렇게 깨끗하게 보입니다. 조금 더 가까이 산방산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멋들어지게 어, 보입니다. 산방산이. 이상 형제해안로에서.